자, 지금부터 어둠마녀 스킨을 레전드 스킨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둠 결정 젤리 점수 천오백 점 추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일단은 확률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영 점 오 퍼센트 확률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출발. 제발 한 번에 가자. 저는 약간 확률 약간 운이 좋긴 하거든요. 제발. 아, 자, 처음은 스킬 불이 날 때만 볼게요. 저번에 일 트에도 뽑았었는데 십 트 안에는 가자. 자, 두 번째 가자. 아, 불이 안 나. 불이 안 나요. 간다. 야, 오늘 왜 이래? 불 하나도 안 나? 제발 저에게. 너무 심한데? 불 나와주세요, 제발. 와, 야, 뽑기운이 아예 여기는 전멸이네요. 간다. 아, 불 한 번만 나와라, 제발. 자, 이건 또 뭐지? 야, 불 한 번만 보자. 불 한 번만.
Nope.
나올 때 됐다. 가자, 제발. 와, 불이 왜 이렇게 안 나죠? 야, 똥손 모드야 진짜. 아, 하나만 주세요. 아, 오늘 불길한데요, 여러분들? 나 오늘 왠지 무지개큐브 저번처럼 옛날처럼 막 몇만 개 쓸 것 같아. 야, 불 한 번만, 한 번만! 아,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옥이 생기네, 이거. 간다. 야, 불이 안 나요. 야, 여기도, 여기도 민간요법 없나?
잠시 후.
제발 뽑게 해줘. 불 한 번만, 불 한 번만.
Nope.
안 되겠다. 이게 내가 보니까 내가 잘못했네. 여기 어둠마녀를 좀 모셔와야 되는데 너무 무리했어. 로비에다가 얘를 안 갖다 놓으니까 안 뽑히는 거야. 제발. 야, 로비에도 갖다 놨습니다. 제발. 이제 그만 나와줘.
Nope.
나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나와주세요. 와, 불이 어떻게 하나도 없냐? 간다. 야, 이거 레전드 쓰는 거 아니야? 좀 나와주세요 이제. 제발 불부터. 어! 나왔다! 야, 이거 진짜 제발 바람공수야 잡고 올라가. 간다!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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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나한테.
어, 야, 제발 불 좀 나오라고. 어, 아, 제발! 바람공수야, 자꾸 올라가! 가자! 어! 야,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아, 여러분들. 자, 갑분싸로 어둠마녀 안 나오고, 이상한, 저, 뭐야, 알죠, 여러분들? 다른 바람 레전드 쿠키 나오면은 안 됩니다. 설마 진짜 뭐 바다요정 나오지 않겠지? 내가 찾아간다 진짜. 바이오 스킨 나오면. 간다! 어둠마녀! 역시. 야, 잔혹한 지옥의 군주 어둠마녀 뽑았습니다. 어이구야, 겨우 뽑았네요. 자, 스킨도 바뀌었죠? 자, 로비 스킨의 새로운 거. 야, 와, 장관이구만. 자, 그리고 경기장 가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마녀 스킨 끼고 얼마나 좋은지. 오, 마탕이 있어야지만 저 괴물 같은 더 큰 덩치의 괴물이 좀 따라올 것 같아요. 오, 야, 뭔가 느낌 다르다. 저 지팡이 디테일한 것 봐. 저 지-, 지팡이다 무슨 눈 같은 거 달려있죠? 지금은 점수가 되게 안 좋은데 아마 엄청나게 떡상할 거예요. 야, 장관이구만. 야, 체력 차는 것도 예술이에요. 얘가 얼마나 점수가 올라갈까? 그 아마 초장거리로 가는 컨셉은 그대로겠죠, 여러분들? 아, 좋아요. 죽는 모습도 궁금하다고요? 자, 한번 이제 죽어볼 거예요, 여러분들. 부딪혀가지고 죽는 모습이 궁금하다고 하니까, 자, 부딪히고, 자, 죽을 때 요 모습으로 죽네요. 요렇게 죽어요. 자, 일단 이렇게 어둠마녀 스킨을 뽑고 리뷰까지 해봤습니다. 이제 추후에 업데이트가 되는데 그때 제대로 마법사탄 나오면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